제주도바다에는고양이가산다. 아빠 고양이가 혼자 쉬고 있다. 켄따개에게 애착바위를 자랑하는 아빠 고양이.
어우, 시원해.
소유권을 제대로 주장하고 있다. 모처럼 마누라의 눈칫밥이 아닌 혼밥을 즐겨본다. 딸 고양이가 치킨 냄새를 맡았다.
맥주 같은 거 없나?
오늘도 독박 육아를 했는지 다리에 힘이 풀려버렸다. 새끼냥이들은 엄마 속도 모르고 망아지처럼 뛰어다닌다. 어미냥이는 이미 식사 중인 모양이다. 무슨 메뉴인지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 물고기 대가리를 먹고 있다.
물고기는 대가리가 맛있어.
까만 녀석도 엄마를 따라 열심히 먹어본다.
이렇게 먹는 건가?
하지만 대가리를 먹기엔 아직 역부족이다. 물고기 손질을 기다리다가 현기증이 난 새끼냥이들. 결국 물고기 손질 담당 딸고양이가 나섰다. 도대체 언제쯤 먹을 수 있나 확인하러 왔지만 결코 쉽지 않다. 살도 얼마 없는 물고기 대가리와 사투 중인 딸고양이. 삼세가가는 빨리 먹고 싶다.
먹어도 되는 건가?
결국 어미냥이는 이유식을 주문한다. 주문한 이유식이 나왔다. 하지만 딸고양이는 아직도 생선 대가리를 손질 중이다.
거의 다 됐어.
코수염 꼬마는 아쉬운 대로 풀을 뜯으며 엄마를 따라해본다. 노란 녀석은 저물어가는 해를 확인하더니 마음이 급해진다. 어두워지기 전에 뛰어놀아야만 한다. 바로 그때 멀리서 낯선 고양이가 다가온다.
저거 뭐지?
황급히 엄마의 곁으로 대피하는 새끼냥이들. 그 고양이는 다름 아닌 아들 고양이였다.
형도 못 알아보는겨?
아빠의 눈을 피해 용기 있게 다가온 아들 고양이. 하지만 엄마는 아들이 온 줄도 모르고 물고기 대가리를 손질 중이다.
조용히 먹다 가.
생선만 먹으면 비릴 것 같아서 치킨을 건네본다.
이게 부드럽네.
살도 없는 물고기 대가리는 찬밥 신세가 되었다. 아들 고양이는 아빠가 나타날까봐 허둥지둥 자리를 떠난다. 엄마 얼굴을 못 본 게 아쉬운지 계속 뒤를 돌아본다.
아들 자리가 꽉 찬겨.
그러다 결국 먼발치에서 엄마가 있는 곳을 바라본다.
괜찮여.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엄마, 딸, 아들은 늘 함께였다. 새끼냥이들이 태어나고 혼자가 된 아들 고양이가 오늘따라 외로워 보인다.
정 그럼 출 하나 놓고 가.
새끼들은 그런 삼촌의 마음도 모른 채 그저 신이 났다. 오빠만 보면 잡돌이를 하던 딸 고양이도 육아로 지치고 매일 물고기 사냥을 해야 하는 어미냥이도 노곤함에 눈이 감긴다. 하지만 육아로 힘든 시기를 견뎌내다 보면 그들에게도 다시 행복한 날이 오리라 바라본다.